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울증 혹은 양극성 정동장애를 어떻게 자연요법으로 치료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함께 아스퍼거 증후군도 약간 지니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청각과민증을 또한 지니고 계셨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자연요법으로 어떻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울증은 잘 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양극성 정동장애라고도 하며 감정 기복이 매우 심한 환자분들이 이에 해당됩니다. 평생 약을 장기간 복용하시면서 환자분마다 크던 작던 간에 부작용을 다소간 겪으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 약을 복용하시면서도 증상 자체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 저희 한의원을 방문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사회생활, 가정생활에서의 적응 문제가 실제로 문제로 대두되기 때문에 환자분께서는 많은 불편함을 경험하시게 됩니다. 또한 이와 함께 이 환자분께서는 청각과민증도 지니고 계신 분이신데요. 청각과민증은 다소 생소하지만 이 증상을 지니신 분들께서는 매우 불편함을 많이 겪으시게 됩니다. 청각과민증이란 외부의 소리에 민감하고 외부의 소리, 어떤 큰 소리가 있을 때 신경이 매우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고 혹은 신경이 공격적으로 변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역시 현대의학적으로 적절한 치료법이 없으며 오로지 저희 한의원의 자연요법만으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것은 학교 생활에서 혹은 직장 생활에서 왕따와 따돌림을 경험하시게 되면서 현대의학적으로는 치료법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자연요법으로는 잘 치료될 수 있는데요. 이 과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증상을 지니고 계신 이십 세 정도 되시는 서울에 거주하시는 여성 환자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울증으로 인해서 심한 감정 기복이 평생 지속되신 분이신데요. 최근에 병원에서 치료하신 지가 몇 년 정도 되시는 편이시지만 사실은 과거 학생 때, 어릴 때부터도 이러한 감정 기복이 주로 우울한 형태로 우울하고 의욕이 없고 매사에 힘이 없는 이러한 상태로 조금씩 진행되셨다고 합니다. 거의 지금 현재 항상 무기력하고 어떤 일에도 의욕이 없으며 학교 생활이라든지 사회생활 등등의 의욕을 전혀 지니고 계지, 계시지 못하신 상황이십니다. 이러한 상태는 조울증의 측면에서 볼 때 우울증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고 있다. 이와 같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청각과민증으로 인하여 어떠한 장소에서 소, 소리에 민감해지기 때문에 어떠한 장소에서 큰 소리가 들리거나 어떤 본인의 귀에 날카롭거나 아, 상당히 신경에 거슬리는 소리가 듣는 경우에는 갑자기 신경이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고 어, 매우 불안해지는 이러한 상황을 지니고 계셨습니다. 또한 아스퍼거 증후군을 지니고 계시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비록 심하지는 않지만 종종 왕따나 따돌림 등을 학교 생활에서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매우 심한 편은 아니지만은 이러한 학교 생활에서의 따돌림, 왕따 현상 등등은 자신의 과거 기억에서 매우 불편한 상처와 트라우마로 남아있게 됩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도 지워질 수 없는 이러한 과거의 슬픈 기억은 자신의 인생에서 지속적으로 알게 모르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최근에 겪으시게 되는 감정 기복이 심한 이러한 조울증 증상과 과거에 겪으셨던 심하지는 않았지만은 아스퍼거 증후군은 서로 연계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아스퍼거 증후군이나 조울증이나 청각과민증이나 이러한 세 가지 증상은 서로 신경계통에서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서로 연계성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신경은 두뇌의 신경 혹은 소리를 듣는 청각신경 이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마치 인간의 혈관이 모든 몸에 있는 혈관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과 동일하게 인체의 신경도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뇌신경의 기능이 나빠지, 안 좋아지고 뇌신경의 기능이 약해지고 조울증이나 아스퍼거 증후군을 지니고 계신 분이라면은 청각신경 역시 뇌신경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울증, 양극성 정동장애, 청각과민증, 아스퍼거 증후군 등등은 서로 질병의 이름은 다르지만 서로 연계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현대의학적으로는 마땅한 치료법이 없고 다만 조울증 증상에서 증세를 완화시키는 약만 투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한의원은 자연요법을 사용해서 질병 자체를 완전히 극복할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즉 단순히 증상만 감소시키는 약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신경기능 자체를 회복하고 청각신경의 예민성, 과민성 자체도 극복할 수 있게끔 청신경과 아, 전반적인 신경 기능을 향상시키고 건강하게 함으로써 이러한 세 가지 질환을 전부 극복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께서는 여러 가지 인터넷 관련 내용이라든지 또는 서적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내용을 공부하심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조울증이나 청각과민증이나 아스퍼거스 증후군에 대해서 어떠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이러한 지식은 사실은 어떠한 부적절한, 부적절한 내용 혹은 만족스럽지 못한 내용을 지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치료할 때 유의사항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하는 문제, 조울증의 경우에는 평생 약을 복용하셔야 하는데요. 이러한 약을 장기간 복용함으로 인해서 그 약물 부작용에 대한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약물 부작용 없이 치료가 잘 되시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아, 상당수의 환자분들께서는 장기간 복용함으로 인해서 약물 부작용을 느끼시게 되고 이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신경상의 문제가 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일부 환자분들께서는 비타민 B나 비타민 C를 임의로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타민 B나 비타민 C가 신경 기능이, 신경 기능에 도움이 된다는 이러한 인터넷 문헌을 근거로 해서 비타민 B나 비타민 C를 임의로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신경 증상에 비타민 B나 비타민 C를 복용하시는 치료 방법은 캐나다 의사에 의해서 발견된 방법입니다. 이러한 캐나다 의사에 의해서 발견된 방법, 즉 비타민 B와 비타민 C를 복용하시는 이러한 치료법은 잘 맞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조울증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우울증 상태일 때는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잘 도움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맞는지 저희 한의원에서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면서 엄밀하게 판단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와 같은 판단, 이와 같은 진단을 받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조증이 발현되는 경우에는 절대로 비타민 B와 비타민 C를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비타민 B와 비타민 C를 드시는 분들께서는 조증이 나타나시는 경우에 이러한 영양소가 조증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이러한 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자연요법으로 어, 천연 성분을 치료하여 어, 치료를 하신다면은 이와 같이 다양한 병리적인 상황에 따르는 올바른 치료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자연요법을 사용함에 있어서도 올바른 진단법이 선행되어야 하고 환자분이 체질에 맞게 올바르게 영양소나 한약이 선택되어서 치료되어야만 올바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을 잘 인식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울증, 양극성 정동장애, 청각과민증, 아스퍼거증후군, 이러한 예민한 신경 증상을 치료함에 있어서는 임의로 영양제를 드시는 것은 매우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올바르게 진단을 받으시고 올바르게 천연 성분을 선택하셔서 치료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저희가 이 환자분을 자연요법으로 치료하여 드림에 있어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드리게, 드시게 되는 신경안정제, 이러한 방법은 저희 자연요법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희 자연요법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올바르게 신경 기능을 건강하게 함으로써 환자분 스스로 조울증이나 청각과민증, 아스퍼거 증후군을 스스로 극복하는 이러한 방법을 선택하여 제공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큰 그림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는 신경안정제만 복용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와 같이 큰 그림을 이해해야 된다고 하면은 잘 이해를 못하시거나 납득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예민한 신경질환들을 극복하고 신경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큰 그림을 절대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환자분의 복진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복진도란 인체, 인체의 복부를 에, 압진, 타진, 시진, 촉진 등을 통하여 예민한 의사의 손으로서 어, 촉진을 통하여 압진을 통하여 환자분의 병리적인 상황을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요법으로 치료를 하시고자 한다면 이와 같은 복진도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환자분의 복진도를 살펴보자면 주로 인체의 독소의 존재 여부를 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 그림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인체의 복부에 독소가 많다고 하는 것은 인체의 신경 부위에도 독소가 많이 존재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체에 존재하는 독소는 꼭 뭐 대장에만 존재해야 된다, 소장에만 존재해야 된다, 간에만 존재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러한 일정한 규칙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독소가 존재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독소는 각각의 그 방향성에 따라서 인체의 모든 부분에 다 악영향을 주시게 됩니다. 여기서 독소라고 하는 것은 중금속 독소나 화학적 독소를 여러 가지 의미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금속 독소란 수은, 알루미늄 등등을 의미하며 화학적 독소란 인간의 편리한 생활을 위하여 갖가지 화학 성분을 제조하고 만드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방부제라든지 또는 환경오염 물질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화학적 독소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와 같은 복진동을 통해서 독소의 존재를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지금 이 환자분을 살펴보자면은 오른쪽 옆구리 부위 그리고 오른쪽 하복부에서 압통이 상당히 나타나는 것을 복진도를 통해서 저희는 확인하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와 같이 복진상으로 압통이 상당히 존재한다는 것은 인체의 독소가 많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복부에 이와 같이 많이 존재하는 독소는 이 환자분의 신경계통에도 많이 독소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독소를 좀 더 자세히 파악하기 위해서 모발 중금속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모발 중금속 검사상으로도 환자분들께서 쉽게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수은, 알루미늄, 비소 등등이 매우 많이 나왔습니다. 이 수은은 가장 대표적인 신경 독소가 됩니다. 뇌에 축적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 것이고요. 신경세포와 신경회로를 손상을 주기 때문에 신경 독소로서 인체에 여러 가지 영향을 주게 되고, 이를 해독을 한다면은 매우 신경기능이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역시 뇌신경에 축적되는 경향이 매우 강한 것이며, 알루미늄이 장기적으로 뇌에 축적된다 한다면은 인지력이나 기억력 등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비소 역시 뇌신경에 축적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모발 중금속 검사에서 나타난 수은과 알루미늄, 비소는 반드시 이를 체외로 배출하고 해독을 해야지만 신경이 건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자연요법에서는 이와 같이 수은, 알루미늄, 비소 등등 신경에 축적되기 쉬운 여러 가지 중금속 독소를 제거하면서 동시에 각종 화학적 독소들도 동시에 제거를 해드립니다. 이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한약재나 영양제 중에서도 해독약제, 해독 영양제가 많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환자분께서는 몇 가지 건강 상식을 잘 지켜주셔야 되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환자분은 수은이 매우 많으시기 때문에 연어, 참치, 수산물 등을 가급적 회피하셔야 합니다. 단백질을 섭취하고자 하신다면은 따라서 가급적 육지단백질, 소고기, 닭고기, 오리고기, 양고기 등등을 섭취하실 것을 환자분께 권유해드렸고, 이 환자분은 이러한 내용을 잘 준수해 주셨습니다. 알루미늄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통조림 식품을 많이 섭취하신다면은 알루미늄의 일부 음식을 통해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기타 알루미늄 호일이나 알루미늄 식기 등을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비소가 또 이 환자분께서는 상당히 있는 편이신데, 비소가 이와 같이 축적되어 있는 경우에는 현미로만 식사하시면 좋지 않겠습니다. 현미는 가급적 조금만 드시거나 피하면서 드시도록 하시고, 현미를 드시고 싶은 경우에는 잡곡으로 대체해서 드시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권해드리는, 또 저희가 추천드리는 해독 약재나 또는 해독요법을 이 환자분께서 잘 따라와 주셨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지니고 있던 이러한 갖가지 신경 증상을 잘 극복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환자분께서는 저희 한의원에서 삼 개월 정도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삼 개월 정도 치료받으신 경과는 우선은 우울하고 예민했던 성격, 날카롭거나 침울했던 성격이 매우 변하셨습니다. 잘 웃고 밝고 표정이 명랑하고 어, 성격도 밝고 명랑해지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울하고 침울한 성격이 밝은 성격으로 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조울증이 잘 극복된다는 측면과 더불어 아스퍼거 증후군도 이, 이 극복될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되어, 되는 것입니다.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기본적으로 친구관계에서의 우울하고 예민한 성격이 친구관계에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밝고 명랑하고 긍정적인 성격을 지니게 된다면 친구관계가 기본적으로 매우 잘 유지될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이 잘 이루어지게 되었다. 이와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친구관계라든지 사회생활이라든지 이러한 인간관계를 유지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지니고 있어야 될 덕목, 잘 웃고 밝고 긍정적인 성격이 이와 같이 아스퍼거 증후군에서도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성격이 변한 것은 기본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무기력하고 의욕이 없고 매사에 기운이 없는 이와 같은 상황이 매우 의욕이 생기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변하면서 어떠한 좋은 것에 대해서 많이 의욕이 생기셨습니다. 공부를 새로 시작하셨고 모든 새로운 좋은 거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시게 되고 많이 의욕적으로 성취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기셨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입니다. 또한 몸 컨디션이 매우 가벼워지셨기 때문에 이러한 긍정적인 결과를 또한 긍정적인 태도를 지니시게 되신 것입니다. 또한 삼 개월 치료만으로 청각과민증을 완전히 극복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 개선된 것으로 청각의 과민성이 개선되어서 긍정적으로 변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물론 신경 증상이라는 것은 굉장히 뿌리가 깊은 증상이죠. 어릴 때부터 지니고 있던 증상이기 때문에 삼 개월 치료만으로 완치된 것은 절대로 아니겠습니다만, 이와 같이 성격적으로 긍정적으로 또한 활력이 증대되고 또한 청각과민증이나 아스퍼거를 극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만족스럽게 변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신경 증상으로 인해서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한의원의 자연요법으로 치료를 하심으로써 여러 가지 신경 증상을 자연스럽게 극복을 하고 부작용 없이 여러 가지 좋은 영향을, 좋은 느낌을 받으시고 완치를 하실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